자, 옆모습이고요. 확실히 이게 원톤 있고 투톤이 있는데, 예, 원톤 차량이 차가 훨씬 더 길어 보이는, 어, 훨씬 더 큰 차량처럼 보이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썬팅은 살짝 바래있기 때문에 썬팅만 아마 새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어 캐치라든지 도어 트림, 그 다음에 우드 그레인도 촌스러운 색깔이 아닙니다. 거의 블랙에 가까운 고급스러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바닥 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자, 시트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십오 년이 훌쩍 지난 차량인데, 어, 새거 같은 느낌의 소파 느낌. 등받이 쪽, 엉덩이 쪽, 예, 옆쪽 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런 수납 공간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walk-in 있고요. 뒤에 송풍구 있고요. 지금 제 엉덩이가 따끈따끈합니다. 여기 열선 시트 틀어져 있는데 뜨끈뜨끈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갖가지 이제 이런 조작도 하실 수 있는, 예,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십이 볼트 있고요. 자, 스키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유리 쪽, 예, 조명도 좀 특이한 방식이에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요. 이렇게. 예, 여기도. 자, 특이하죠. 그 다음에 천정 쪽. 예, 천정 쪽 모습이고, 자, 화장 거울 있고요. 조명이 중간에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 또 독서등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손잡이는 여기 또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예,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는 우드 그레인 손잡이 <laughs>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자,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오늘 역대급 아주 깨끗한 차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어, 당근카에서는 맨날 키로수 많은 차만 소개를 했었죠. 자, 오늘 보시는 차 역대급 최저 키로수 차량입니다. 자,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 모두 다 좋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는 네 짝 모두 굉장히 좋습니다. 예, 타이어 아주 좋고요. 자, 외장 상태도 좋고 실내 상태도 깨끗한 차량. 예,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스페셜 럭셔리 차량. 자, 은색 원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타본 차 중에서 승차감이 <laughs> 가장 편안한 차 중에 한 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굉장히, 예, 부드러운 소프트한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고요. 자, 디자인도 뭐 호불호가 있습니다만 제 눈에는 아주 굉장히 멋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아래쪽 깜빡이 보시면은 옛날에는 이 고급차에는 이 깜빡이가 엄청나게 길게, 예, 길면 길수록 고급차였습니다. 예, 역시 거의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예, 깜빡이 등 들어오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 보세요. 자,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구 년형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스페셜 럭셔리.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 오늘, 자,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인데요. 자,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예, 타이어도 뭐 좋습니다. 예, 휠도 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만 전반적인 컨디션, 예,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썬팅만, 썬팅만 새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외장 도장 상태라든지, 예, 전반적인 컨디션 좋습니다. 예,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있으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은 뭐 한 칠십 정도, 육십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대로등이 이렇게 세로 형태로, 어, 되어 있고요. 자, 중간에 오피러스 엠블럼 있고요. 자, 그 케이 나인이 나오기 전에, 어, 케이 세븐이 나오기 전에, 예, 기아 자동차의, 예, 대형차를 담당했던, 예, 플래그십 자동차죠. 자, 오늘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 예, 오늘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삼백오십만 원이고요. 우리 매장에 오시면은 제가 가져온 차 중에서 흰색, 어, 흰색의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도 이백구십구만 원짜리 한 대 더 있습니다. 예, 더 싼 차 찾으시는 분, 어, 흰색의 베이지 시트 차 요거 사시고요. 요, 온, 요 은색 차는, 예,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아주 짧은 키로수의 차량입니다. 자, 차 상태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차는 금방 판매될 것 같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예, 스마트 키 적용이 되어 있고요. 키도 두 개 있습니다. 예, 앞쪽 뒤쪽, 예, 썬팅 되어 있는데 약간 바래 있기 때문에 썬팅만 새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예, 그 다음에, 예, 도어 쪽, 도어 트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드가 촌스럽지 않은, 예, 튀지 않는 색깔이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예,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원터치로 상하향 뒷자리까지 네 개 모두 원터치로 다 조작이 가능하고요. 예, 전동접이 스위치, 예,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시트 보세요. 시트. 예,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죠. 예, 이쪽에 이런 갖가지 조작 버튼들 있고요. 풋브레이크 있고요. 여기는 뭐 비닐 같은 것들이 뜯지도 않았습니다. 예, 그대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예, 육십육만 킬로미터 아닙니다. 예, 육만 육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자, 핸들 리모컨, 자, 라이트 버튼, 예, 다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어, 아마 블랙박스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기 뭐 내비는 없는데 요새는 뭐 내비가 필요가 없습니다. 핸드폰 내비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 아래쪽, 예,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는 스페셜 럭셔리 차량입니다. 비상등, 예, 티씨에스, 자, 스마트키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오디오 장치, 공조 장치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런 재떨이, 예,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여기 스마트키 두 개 있어요. 자, 스마트키 두 개 모두 있고요. 여기 이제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예, 여기 이런 단자들 스마트키 놓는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면은 또 이렇게 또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walk-in 있고요. 자, 조수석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 자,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예, 공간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한 상태, 예, 센터 fascia 쪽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A pillar 쪽, 예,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예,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예, 뉴 오피러스, 아, 지에이치 이칠공, 어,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인가요? 아, 스페셜 럭셔리, 죄송합니다. 예. 등급이 좋은 차량이라서 이렇게 스마트 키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예, 키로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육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희귀하고, 예, 이런 차는 만나보기 쉽지 않은데 당근카에서 어렵게 <laughs> 매입을 해왔고요. 사실은 이게 가져와서 작업한 게 너무 많아서 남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원가에서 조금 남기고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예, 거의 뭐 이것도 뭐 특별 할인, 어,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혹시라도 이 삼백오십만 원짜리가, 어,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 <laughs> 이백구십구만 원짜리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매장에 오시면은, 예, 저렴한 차도 많이 있습니다. 저렴한 차도 있고, 요 윗급으로 이제 에쿠스 제네시스, 그 다음에 지금, 어, S클래스도 지금 사백구십구만 원짜리, 예, 믿기 힘든 최저가 차량도 하나 들어와 있고, 어, 다양하게 칠 시리즈도 있고, 예, 다양한 차 많이 있으니까 우리 당근카로 전화 주시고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 차는 이천칠백 씨씨 모델입니다. 예, 이천칠백 씨씨 브이식스. 자, 역대급 키로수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예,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아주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아, 앞으로도 오랫동안 돈 들이지 않고 속 썩이지 않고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누유불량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수수료 받지 않고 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깨끗해요. 자, 가죽 시트, 예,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제가 오다가 주유도 만 오천 원어치 해놨습니다. 자, 뒤쪽 시트 보세요. 정말 깨끗하고요. 예, 정말 푹신푹신한 고급스러운 소파 같은 느낌, 안락한 느낌. 예, 정말 실제로 안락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어요. 상태 좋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인데요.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모습인데요. 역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육만 킬로미터대 차 전국에 몇 대 있지도 않습니다. 자, 있다 그래도 금액이 많이 비쌀 텐데요. 오늘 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 이백구십구만 원짜리 <laughs> 더 싼 차도 있어요. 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최저가로 판매하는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예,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체어맨도 제가 좀 싼 차 가져온 게 있고, 어, 어제 촬영했던 폭스바겐 페이튼 차량도 정말 민트급 차 한 대 들어온 게 있습니다. 자, 전화 주시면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오피러스 차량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예, 촬영 마치고, 어, 차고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내용은 <laughs> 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어, 영상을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중요한 내용은, 예, 서두에서 모두 다 말씀드렸으니까 앞쪽에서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오피러스 차량을 좀 소개를 했는데, 사실은 한, 사실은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오피러스 차량을 정말 많이 팔았습니다. 왜냐? 가성비가 좋고 싸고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많이 팔았는데, 사실 요새는 또 이제 좀 오래되다 보니까 오피러스는 지금 오랜만에 좀 소개해드렸고, 어, 요새는 사실 뭐 에쿠스급 이상은 제네시스 정도에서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오랜만에 오피러스 이렇게 저도 시승을 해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하고, 예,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기 요철도 많이 넘어봤고 시운전도 지금 이제 왕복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하는데, 예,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확실히 짧은 키로수의 차가 좋아요. 예, 짧은 키로수의 차는 금액이 좀 올라가겠죠. 예. <clears throat> 아까 주유 막 하라 그래가지고 만 오천 원 넣었더니, 어, 앞으로 칠십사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나오고 있죠. 어, 아, 워, 워셔액은, 예, 구매하시는 분이 넣는 걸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그냥 겉보기 좋게 하려고 뭐 벤츠 타고 비엠더블유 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 샀다가 다시 국산차로 넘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수입차는 좀 이게 좀, 좀 딱딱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하체도, 그러니까 튼튼한 느낌이죠. 근데 국산차만 계속 타오시던 분들, 특히 현대기아차 타시던 분들은 갑자기 수입차로 넘어가시면서 핸들 무겁다 그러고 뭐 승차감이 딱딱하다 그러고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예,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예, 수입차, 특히 이제 독일차는, 음, 오래전부터 이제 레이싱 문화가 있었죠. 그래서 어떤 차를 만들어도 고속주행에 안전성을 주기 위해서 하체 강성이라든지, 예, 그런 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지만, 예, 보세요. 지금 <laughs> 오피러스가 전방, 전방 그 추돌 기능, 아니, 주-, 전방 그 뭐라 그러죠? 센서가 있습니다. 주의하라고. 근데 이제 국내산 차들은 이제 뭐 고속도로 달려도 뭐 백이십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어, 리밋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국내에서 타기에는 이렇게 현대기아차, 예, 짧게 짧게, 예, 단거리 주행하시고 이런 분들은, 예, 국산차가 좋습니다. 국산차 중에서도 현대기아차가 좋습니다. 예, 수리하기도 용이하고요. 예, 부담이 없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